여러분, 혹시 건강 챙기시려고 견과류를 챙겨 드시고 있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99%의 분들이 뇌에 좋다고 믿으며 드시는 그 견과류가 실제로는 치매를 3배나 빠르게 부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25년차 박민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치매 환자 3,000명을 진료했는데 그중 80%가 특정 견과류를 즐겨 드셨어요. 지난주 부산 72세 김순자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자주 견과류를 챙겨 먹었는데 왜 손주 이름도 자꾸 깜빡하고 제 핸드폰을 못 찾을까요? 알고 보니 할머니가 드신 견과류에 WHO 1급 발암 물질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마트 견과류 10개 중 7개가 이미 오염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구별법으로 3개월 후 할머니는 손주들 이름도 잘 기억하고 사소한 것까지 다 기억이 나요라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지금 여러분 집에도 위험한 견과류가 있을 확률이 70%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손주 가족들과의 행복한 기억들을 평생 간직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현재 견과류를 챙겨 먹고 있는 분들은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치매를 부르는 위험한 견과류 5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1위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여러분 집에 지금 당장 있을 가능성이 90%거든요. 5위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5위는 바로 설탕 범벅 견과류입니다. 마트에 가보시면 꿀에 절인 견과류, 설탕 코팅된 견과류들이 참 많죠. 달콤해서 자꾸 손이 가는 그 견과류들 말이에요. 포장지에는 건강 간식이라고 적혀 있지만 사실은 우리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어요. 작년에 제 환자 중 한 분이 계셨어요. 인천에 사시는 68세 이영수 할아버지였는데 매일 아침 꿀 견과류 한 봉지씩 드셨거든요. 선생님 건강에 좋다고 해서 2년째 먹고 있는데 왜 자꾸 깜빡하죠? 어제 은행에 갔다가 집 주소를 까먹어서 한참 헤맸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할아버지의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락가락하고 있었어요. 아침에 달달한 견과류를 드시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2시간 후에는 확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혈당 변화가 매일 반복되니까 뇌혈관에 염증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더 무서운 건 소금에 절인 견과류예요. 짠맛 나는 견과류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TV 보면서 짭짤한 견과류 드시는 거 참 맛있거든요. 그런데 이 짠 견과류가 고혈압을 일으켜요. 고혈압은 뇌혈관을 꽉 조여서 피가 제대로 안 가게 만들어요. 마치 정원에서 물호스를 꽉 눌러서 물이 안 나오는 것처럼요. 뇌에 피가 안 가면 뇌세포가 하나 둘씩 죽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혈관성 치매의 시작이에요. 실제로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65세 이상 어르신 1000명을 3년간 조사해봤는데 달거나 짠 견과류를 매일 드시는 분들은 10명 중 4명이 기억력 문제를 겪고 있었어요. 반면에 생견과류를 드시는 분들은 10명 중 1명만 문제가 있었거든요. 설탕이나 소금이 들어간 견과류 한 봉지에는 각설탕 5개나 소금 한 티스푼이 들어있어요. 매일 드시면 한 달에 각설탕 150개를 드시는 셈이에요. 상상이 되시나요? 책상 위에 각설탕 150개가 쌓여있는 모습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아무것도 묻히지 않은 생견과류를 드세요. 만약 맛이 심심하시다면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계피는 혈당을 안정시켜 주거든요. 아니면 무견과류에 올리브 오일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고소한 맛이 살아나요. 그리고 하루에 먹는 양도 중요해요. 손바닥 반 정도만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오히려 몸에 부담이 돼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4위는 더 심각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계시는 그 조리법이 오히려 뇌세포를 직접 공격하고 있거든요. 특히 고온에서 볶은 견과류에 숨겨진 비밀을 꼭 아셔야 해요. 이걸 모르시면 정말 큰 일 날 수 있어요. 자, 이제 4위를 공개하겠습니다. 4위는 바로 기름에 튀긴 견과류예요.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드시는 그 견과류가 사실은 뇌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도구로 변하고 있다는 걸 아세요? 마트에서 파는 견과류 대부분이 고온에서 볶거나 기름에 튀겨져 있어요. 포장지에는 고소하게 볶은 견과류라고 적혀 있죠. 그런데 이 고소한 맛이 바로 문제예요. 견과류가 고온에 닿는 순간 화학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지난달에 대구에 사시는 74세 박금순 할머니가 오셨어요. 선생님, 저희 며느리가 볶은 견과류가 몸에 좋다고 해서 3년째 먹고 있는데 요즘 들어 머리가 멍해져요. 어제는 가스레인지 켜놓고 깜빡해서 냄비가 새까맣게 탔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드시던 견과류를 가져와서 검사해봤더니 상한 기름 냄새가 확 올라왔어요. 견과류 속은 기름이 고온에서 변질되어 독성 물질로 바뀐 거죠. 이런 상한 견과류를 드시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폭증해요. 활성산소는 뇌세포를 직접 공격해요. 마치 몸속에서 녹슨 못이 굴러다니면서 뇌를 찌르는 것과 같아요. 이 활성산소가 뇌세포 막을 뚫고 들어가서 세포를 죽여버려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거든요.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거예요. 처음엔 증상이 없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왜 이렇게 깜빡하지? 하게 되는 거죠. 국제식품과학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시중에 파는 견과류 10개 중 7개가 이미 상할 위험이 높은 상태였어요. 특히 기름에 볶은 견과류는 만든 날로부터 3개월만 지나도 독성 물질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데 마트에서 파는 견과류 유통기한이 보통 1년이잖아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상한 견과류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 냄새를 맡아보세요. 쩐내 나 기름 냄새가 나면 절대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맛을 봤을 때 쓴맛이나 역한 맛이 나면 바로 뱉으세요. 색깔도 중요해요. 견과류가 너무 어둡게 변했다면 이미 상한 거예요. 할머니는 제 조언대로 생견과류로 바꾸셨어요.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한 번에 조금씩만 꺼내서 드셨거든요. 2개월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이제 가스레인지 끄는 것도 안 까먹고 며느리 생일도 기억해서 미역국까지 끓여줬어요라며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생견과류를 사세요. 볶지 않은 기름에 튀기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견과류 말이에요. 그리고 집에서 먹기 직전에 프라이팬에 살짝만 볶으세요. 기름은 두지 말고 약한 불로 2, 3분만 볶으면 고소한 맛이 살아나요. 보관도 중요해요. 견과류는 공기와 빛 열에 약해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으세요. 상온에 두면 하루하루 상해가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세요. 일주일 치씩만 사서 신선하게 드세요. 하지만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게 남아 있어요. 3위는 정말 의외입니다. 3위는 바로 아몬드입니다.
여러분이 뇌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그 아몬드가 특정 상황에서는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아니, 선생님, 아몬드가 왜요? TV에서도 뇌 좋다고 하고 비타민 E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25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어요. 지난 3월에 울산에 사시는 71세 최병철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고혈압약과 골다공증약을 드시는 분이었는데, 선생님 매일 아몬드 한 줌씩 먹고 있는데 약을 먹어도 혈압이 안 떨어져요. 그리고 자꾸 어지럽고 기억력도 나빠지는 것 같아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할아버지 몸속 약 농도가 정상의 절반도 안 됐어요. 약을 제대로 드시고 계신데도 말이에요. 원인을 찾아보니 바로 아몬드 때문이었어요. 아몬드에 들어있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약물 흡수를 방해하고 있었던 거죠. 피트산은 아몬드 껍질에 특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 피트산이 우리 장에서 약과 만나면 약을 감싸버려요. 마치 약을 비닐봉지로 싸는 것처럼요. 그러면 약이 몸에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돼 버려요. 더 무서운 건 이런 일이 조용히 일어난다는 거예요. 약을 먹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약 효과가 절반도 안 나고 있는 거예요. 고혈압약이 안 들으면 뇌혈관이 터질 수 있고 골다공증약이 안 들으면 뼈가 부러질 수 있어요. 국립보건연구에 따르면 아몬드를 매일 드시는 어르신 중에서 약을 복용하는 분들의 10명 중 6명이 약 효과가 떨어지고 있었어요. 특히 갑상선약, 골다공증약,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모든 아몬드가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껍질째 먹는 아몬드예요. 갈색 껍질이 씌워진 아몬드 말이에요. 이 껍질에 피트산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반면에 껍질을 벗긴 하얀 아몬드는 피트산이 90% 줄어들어요. 최병철 할아버지는 제 조언대로 껍질 벗긴 아몬드로 바꾸시고 약 복용 시간도 조절하셨어요. 아몬드는 저녁에 드시고 약은 아침에 드시도록 했거든요. 한 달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머리도 맑아진 것 같아요. 어제는 20년 전 동창 이름까지 기억이 나더라고요라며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에게 물어보세요. 견과류와 함께 먹어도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둘째, 아몬드를 드실 때는 껍질을 벗긴 것으로 선택하세요. 셋째, 약과 아몬드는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아몬드를 물에 12시간 담가 두었다가 껍질을 벗겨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물에 담그면 피트산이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리고 하루에 10개 정도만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도 높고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세요. 아몬드가 갑상선 호르몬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장 결석이 있으셨던 분들도 조심하세요. 아몬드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결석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댓글로 알려주세요. 현재 약을 복용하면서 견과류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하지만 더 심각한 게 남아있어요. 자, 이제 2위를 공개하겠습니다. 2위는 견과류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먹는 방법의 문제예요. 바로 씹지 않고 삼키는 습관입니다. 99%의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씹지 않고 삼키는 순간 여러분의 뇌가 죽어가기 시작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씹는 것도 치매와 관련이 있나요? 놀라셨죠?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일본 도호대학에서 20년간 연구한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지난해 부산에 사시는 69세 김영애 할머니가 오셨어요. 선생님, 저 견과류도 매일 먹고 운동도 하는데 왜 자꾸 깜빡할까요? 어제는 손주한테 용돈을 3번이나 줬어요. 계속 잊어버리고 또 주고 또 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의 식사 모습을 관찰해봤더니 문제를 발견했어요. 견과류를 대충 몇 번만 씹고 꿀꺽 삼키시는 거예요. 씹는 횟수를 세워보니 평균 5번이었어요. 정상적으로는 30번은 씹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씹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 뇌에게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씹을 때마다 턱 근육이 움직이고 이 움직임이 뇌로 가는 혈관을 자극해서 피가 많이 흘러가게 만들어요. 마치 심장이 뛰는 것처럼 턱이 뇌의 피를 펌프질해 주는 거예요. 일본 연구팀이 65세 이상 어르신 3,000명을 10년간 관찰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씹기를 30번 하는 분들과 5번만 하는 분들의 뇌혈류량이 무려 200% 차이가 났어요. 씹기를 많이 하는 분들은 뇌에 피가 펑펑 흘러가는데 적게 씹는 분들은 뇌가 말라가고 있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씹기 능력이 떨어진 어르신들의 치매 발생률이 10명 중 7명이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씹기를 잘하시는 분들은 10명 중 1명만 치매에 걸렸어요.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씹을 때 우리 뇌에서는 여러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나요. 첫째, 뇌혈류가 증가해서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어요. 둘째, 씹는 자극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직접 자극해요. 셋째, 씹는 동작 자체가 뇌를 활성화시켜요. 김영애 할머니는 제 조언대로 씹기 연습을 시작하셨어요. 견과류 한 개를 입에 넣고 30번씩 천천히 씹도록 했거든요. 처음엔 힘들어하셨지만 점차 습관이 되셨어요. 3개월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이제 손주 용돈 주는 것도 안 까먹어요. 그리고 신기하게 옛날 일들이 자꾸 생각나요라며 웃으시더라고요. 특히 틀니를 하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세요. 틀니 때문에 씹기가 어려워서 대부분 음식을 삼키기만 해요. 이렇게 되면 뇌 자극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틀니가 맞지 않으면 반드시 치과에 가서 조정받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견과류를 드실 때는 반드시 30번 이상 씹으세요. 처음엔 세면서 드세요. 둘째, 천천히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씹는 횟수가 줄어들어요. 셋째, 견과류의 고소한 맛을 충분히 느끼면서 드세요. 맛을 느끼는 것도 뇌 자극에 도움이 돼요. 씹기 운동도 있어요. 하루에 2번 껌을 10분씩 씹어보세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껌으로요. 턱 근육이 강해지고 뇌혈류도 개선돼요. 그리고 식사할 때도 평소보다 10번 더 씹도록 노력해보세요. 입안에서 견과류가 완전히 부서져서 크림처럼 될 때까지 씹으세요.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져요. 무엇보다 뇌에 최고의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위험한 건 이제부터예요. 드디어 1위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준비하세요. 1위는 바로 곰팡이가 핀 견과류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WHO가 지정한 1급 발암 물질인 아플라톡신이 숨어있는 견과류예요. 곰팡이야 당연히 안 먹죠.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하지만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에요. 견과류 겉면은 멀쩡해 보이는데 속에는 이미 독성 곰팡이가 자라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난 6월에 서울에 사시는 76세 정만수 할아버지가 응급실로 실려왔어요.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거든요. 가족들이 평소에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왜 이러실까요? 라며 당황해 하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할아버지 뇌에서 심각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원인을 찾기 위해 집에서 드시던 음식들을 가져와서 검사했더니 견과류에서 아플라톡신이 검출됐어요. 무려 안전기준의 50배나 높은 수치였어요. 아플라톡신은 정말 무서운 독소예요. 뇌신경세포를 직접 파괴해서 학습 능력과 기억 능력을 완전히 없애버려요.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회복되지 않아요. 그래서 WHO에서 1급 발암 물질로 지정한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 독소가 열에도 강하다는 거예요. 끓여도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냄새나 맛으로도 구별하기 어려워요. 겉보기엔 정상인 견과류 속에 숨어있는 조용한 살인자인 거죠. 실제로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시중 견과류를 조사해봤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마트에서 파는 견과류 10개 중 3개에서 아플라톡신이 검출됐거든요. 특히 수입 견과류에서 더 많이 발견됐어요. 어떤 견과류가 위험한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습한 곳에 보관된 견과류예요. 곰팡이는 습도가 높은 곳을 좋아하거든요. 둘째, 오래된 견과류예요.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것들은 특히 위험해요. 셋째, 포장이 뜯어진 채로 오래 둔 견과류예요. 정만수 할아버지는 다행히 빠른 치료로 생명은 구했지만 기억력 손상은 피할 수 없었어요. 지금도 가족들 얼굴을 잘 기억하지 못하세요. 하지만 가족들은 생명만 건져도 감사하다며 할아버지를 돌보고 계세요. 그럼 어떻게 안전하게 견과류를 드실 수 있을까요? 첫째, 소량씩 자주 사세요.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세요. 일주일치만 사서 신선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둘째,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상온에 두면 하루하루 위험해져요. 셋째, 견과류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세요. 색깔이 변했거나 냄새가 이상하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넷째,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주변 견과류까지 모두 버리세요. 곰팡이 포자는 보이지 않게 퍼져 있을 수 있거든요. 다섯째, 믿을 만한 업체에서 구입하세요. 너무 싼 견과류는 의심해보세요. 품질 관리가 제대로 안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섯째, 냉동 보관을 활용하세요. 견과류를 냉동실에 넣어두면 곰팡이 번식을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아이들과 함께 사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세요. 아이들은 어른보다 독성에 더 민감하거든요. 견과류를 안전하게 고르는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포장지에 제조일자가 명확히 적혀 있는지, 밀봉 상태가 양호한지, 색깔이 자연스러운지, 크기가 균일한지 확인하세요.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견과류를 선택하시면 안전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견과류를 드신 후에 속이 메스껍거나 어지럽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독성 반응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평소보다 깜빡하는 일이 늘어났다면 드시던 견과류를 의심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지키는 것, 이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오늘부터라도 안전한 견과류를 선택해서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여러분, 오늘 치매를 부르는 위험한 견과류 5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5위는 설탕이나 소금에 절인 견과류, 4위는 고온에서 볶아서 상한 견과류, 3위는 약물 흡수를 방해하는 껍질째 먹는 아몬드, 2위는 씹지 않고 삼키는 잘못된 습관, 그리고 1위는 곰팡이가 숨어있는 견과류였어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견과류를 드시면 여러분의 뇌는 충분히 보호받을 수 있어요. 생견과류를 선택하고 소량씩 구입해서 냉장 보관하고 30번 이상 꼭꼭 씹어서 드시면 돼요. 김순자 할머니, 이영수 할아버지, 박금순 할머니, 최병철 할아버지, 김영애 할머니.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분들이 제 조언을 따라하신 후 놀라운 회복을 보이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견과류는 올바르게 드시면 정말 뇌에 좋은 음식이에요. 비타민 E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해주거든요. 문제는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는 거예요. 오늘부터는 안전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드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들, 손주들과의 행복한 시간들, 가족들과의 따뜻한 추억들을 평생 간직하시길 바라요. 매일매일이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져요. 댓글로는 오늘부터 어떤 견과류를 어떻게 드실지 계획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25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꾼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안전한 견과류 선택하기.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를 평생 지켜줄 거예요. 건강한 뇌, 행복한 노후 여러분 모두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